안녕하세요. 패닉현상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거의 뭐 쇼츠로 제가 간간히 올리다가 요즘에 좀 저도 일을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좀 바쁘다 보니까 커뮤니티 올린 것처럼 제가 일을 시작해서 좀 바쁜 부분도 있고, 저기 뭐야, 쇼츠는 제가 간간히 올리더라도 좀 이렇게 정기적인 콘텐츠를 좀 예전처럼 많이 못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어쨌든 오늘 47번째 Ready or Not 그 격주 브리핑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뭐 이전 주에 보면 그 자기네들이 뭐 영감을 얻은 장소들을 뭐 보여주겠다 이러면서 존나 게임 개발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이제 한동안 뭐 그런 걸로 때우겠다 약간 <laughs> 이런 느낌으로 좀 와닿았었는데, 뜬금없이 갑자기 누가 욕을 존나 했나 봐요. 갑자기 이제 애니메이션을 들고 왔습니다. 한번 지켜봅시다. 일동 주목해주세요. 47번째 격주 브리핑을 찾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 용의자, 일반 시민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동료 AI 경관들이 좀 더 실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 저희가 작업적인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항상 아쉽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이펙트, 텍스처 혹은 오브젝트들이 만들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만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갔지만 애니메이션 부분에 대해선 조금 덜 이야기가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와 AI들의 애니메이션들 모두 Ready or Not에선 그 어떤 뭔가 누군가 아까 앞서 말씀했던 플레이어나 AI들이 포위가 됐던 안 됐건 상관없이 그 상황 자체의 긴장감을 전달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발걸음을 옮기는 부분이라든지 방을 둘러보는 그런 부분들, 심지어 그들의 상의와 하의로 증거품 등을 수거해 갈 때 부분이라든지 어떤 특정 상황에서의 긴장감을 잘 드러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이드 인터랙티브의 애니메이터인 라이하쿠의 조언을 받아서 진행했습니다. 라이하쿠에 의해 창조된 애니메이션. 사실 이전까지는 애니메이션에 대해 대내 혹은 대외적으로 잘 논의가 되지 않았던 이유는 서로 간에 크게 상반된 의견을 가진 경우가 거의 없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사실 이건 개발 과정에 있어서 굉장히 드문 일인데, 왜냐하면 게임 플레이 애니메이션은 너무나 넓은 범위에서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들이 많고 대부분의 공수가 들어가는 부분들이 실제 플레이어들이 잘 느끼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에게 공유할 목적으로 대외적인 콘텐츠로 잘 나온 스크린샷이나 영상 이런 부분에서도 크게 주목을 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이죠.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과정은 쉽게 말하면 우리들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포즈 사이에서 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생각해내는 게 핵심이고, 추가적으로 그들이 뭔가 둘러보거나 가만히 서 있거나 하는 순간에 이런 모션들을 어떤 모습으로 이제 비주얼화 할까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거 GIF를 얘네가 넣어놨더라고요. 지금 새로 개발되고 있는 애니메이션들의 일부인 것 같은데, 뭐 애니메이션 시험 부분. 이전엔 그냥 무기를 든 채로 어디든지 걸어 다녔지만 이제 뭔가 조사를 하기 위해선 총을 내리고 조심스럽게 걷는 등 변화를 주고 있다. 보여드릴 영상은 현재 개발 중인 움직임에 대한 프리뷰 자료이며 현재 뭔가 부족한 용의자들의 모션을 풍부해주게 할 방법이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 내용은 저희 보이드가 다양한 종류의 애니메이션들, 예를 들면 걷고 뛰고 전력 질주하는 등 다양한 템포의 무브먼트들 현재 어떤 식으로 개발 중인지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게임 속 움직임의 속도를 조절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0을 완전 멈춘 상태, 1을 최대 스피드로 설정을 하고 그 중간값들로 움직임의 속도를 정의하는 거죠. 사실 이런 방법론은 2000년대 초반부터 이미 많이 게임 개발을 하는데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밸브사가 하프라이프2에 사용된 소스 엔진을 사용했을 때부터 이미 이런 method로 개발을 해왔고, 이런 개발론 덕분에 게임 애니메이션이 좀 더 스무스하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온 그 영상 URL은 제가 지금 PPT로 이거를 보통 만드는데 영상을 넣기가 좀 어려워서 그 여기 영상 소개란에 제가 링크를 남겨둘게요. 이거 한번 눌러서 보시면 앞서 보셨던 그 GIF보다 좀 더 다양한 애니메이션들이 어떤 식으로 개발되고 어떤 식으로 적용될 것인지 한번 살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고 47번째 격주 브리핑 여기까지 해서 또 번역 또 마무리 해봤습니다. 또 여러분들끼리 또 토론하고 싶고 또 이야기하고 싶으신 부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저도 이제 같이 고민을 해보고 또 댓글을 달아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매우 매우 더욱더 감사드립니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화이팅! 감사합니다.